자, 이번 시간에는 백이십일 페이지예요. 비영리 재단법인의 설립이에요. 이 과정에서는 했죠. 정관 작성, 주무관청의 허가, 그 다음에 주된 사무소 소재지를 관할하는 등기소에 가서 설립 등기, 이렇게 하면 재단법인 설립하잖아요. 이때 정관을 작성하면서 설립자는 반드시 재산을 내놔야 되잖아. 이것을 우리는 출연행위라고 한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 출연행위에서요, 여러분 교재는 백이십팔 페이지, 백이십삼 페이지예요. 재산의 출연, 설립 시에 출연자의, 어, 출연행위가 필요합니다. 이 출연행위에서 출연자, 이 사람이 뭐예요? 설립자죠. 설립자. 이 설립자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소유권을 재단법인을 설립하면서 재단법인 여기에 재산을 내놔야 되죠. 이렇게 소유권 넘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 재단법인이 가능하죠. 왜? 재단법인은 재산의 단체의 권리가, 권리 능력이 인정되는 거잖아요. 사람으로. 그러니까 재산이 넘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제일 핵심 되는 게 뭐냐? 도대체 출연자인 이 설립자가 가지고 있던 소유권이 언제 재단법인에게 귀속되느냐 이 말이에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언제 귀속되냐. 여기에 대해서 우리 민법에 명문 규정이 있다 이 말이죠. 그것이 여러분 교재 백이십삼 페이지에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여러분 숙지해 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자, 먼저 출연행위의 성질은 거기에 보시니까 뭐라 했어요? 재단법인 설립행위로 재산을 내놓는 행위다 이랬잖아요. 자, 이때요. 거기에 출연 재산의 귀속 시기요. 거기는 민법 사십팔 조의 명문 규정이 있다 이 말이에요. 사십팔 조. 자, 이 사십팔 조에 보시면 일 항에 뭐라 했어요? 생전처분으로, 생전처분은 뭐냐면 설립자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재산을 내놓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생전처분으로 재단법인을 설립하는 때에는 출연재산은 법인이 성립된 때 법인에게 귀속된다. 이래놨죠? 그럼 무슨 말이냐면 생전 처분에 의하여 재단법인을 설립한다. 이럴 때는 이 설립자의 소유권 언제 가냐 하면 요게요. 거기 보니까 뭐를 적용한다? 법인이 성립하는 때 재산이 귀속하죠. 그러면 설립 등기를 하면 이 등기가 뭐예요? 바로 재단법인 설립식이죠. 여기에 성립하는 거예요. 이게 법인의 성립이에요.
이때, 이때 바로 여기에 생전처분에서 소유권이 이렇게 귀속한다 이 말이에요. 법인에게. 여기 와 있다 이 말이죠. 이게 일 항이에요. 일 항. 생전처분으로 재단법인 설립하는 과정에서 설립등기하게 되면 그 설립등기하는 순간에 법인이 성립하게 되고 그 성립하는 이 시기가 바로 뭐다? 소유권 귀속 시기다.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요게 되겠네요. 생전처분에서 재산권은 법인이 성립한 때다. 요게 첫 번째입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이 항 볼까요? 이 항에서는 이래놨죠. 유언으로 재단법인을 설립하는 때에는 그 출연재산은 유언의 효력이 발생한 때부터 법인에 귀속한다. 이래놨죠. 그러니까 두 번째 이 항은 자, 유언에 의해서 의해 재단법인을 설립해요. 자, 이런 경우에는 자, 유언이죠. 유언, 유언. 자, 내가 설립자가요. 내가 죽으면 어, 어디 어디에 있는 그 건물 빌딩 그 이십 층짜리를 어, 나를 위해서 어, 내 이름으로 어, 장학재단법인을 만들어라. 이렇게 유언을 해놓고 그 당사자인 유언을 남겨놓은 설립자가 사망하면 그러면 그 재산 남겨놓은 이십 층짜리 건물의 소유권이 어떻게 돼요? 재단법인이 넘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언제 넘어가냐 이 말이야. 여기는 뭐예요? 유언의 효력이 발생한 때죠. 재단법인이 설립하면 설립 시기가 아니고요. 여기에 유언의 효력이 발생한 때에 해놨죠. 이렇게요. 유언의 효력이 발생할 때 이때 재산이 여기에 있는 소유권이요. 이렇게 넘어간다 이 말이야. 소유권이 이렇게 재단법인이 넘어왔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는 핵심이 뭐예요? 유언의 효력이 발생한 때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시점이죠. 이게 몇 조예요? 자, 유언에 의해서 발생할 때 이렇게 되죠? 이 항입니다. 생전처분에 의할 때는 재단법인 설립할 등기, 설립등기가 되는 설립 시기에 재산의 소유권 넘어오고요. 유언에 의해서 재단법인을 설립할 때는 유언의 효력이 발생할 때, 유언의 효력. 유언의 효력 발생한 시점은 또 그러면 구체적으로 뭐냐? 이게 바로, 바로 유언자인 설립자가 사망하면 유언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유언의 효력 발생 시기는 바로 사망시입니다. 사망시. 이렇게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겠죠? 유언의 효력 발생한 때 이거는 법 조문은 그대로 해석하는 거고요. 그것을 의미를 밝히면 그 설립자가, 유언을 한 설립자가 사망하면 유언의 효력이 발생하니까 사망 시에 소유권이 넘어간다. 이렇게 되죠. 자, 이게 사십팔 조에 따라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자, 요걸 꼭 알아두셔야 돼. 꼭 알아두셔야 돼. 꼭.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소유권이 만약에 부동산 아까 분해했죠. 자, 설립자가 이십짜리 건물을 소유권을 내가 재산을 내놓겠다. 재단법인으로 장학재단법인 만들기 위해서 내놓는다. 이랬을 때, 그러면 보세요. 자, 설립자 갑이 이십짜리 건물, 이게 한 오십억짜리 됩니다. 가치가. 이 소유권을, 그러면 자기 앞에 등기가 있겠죠? 이 소유권을 갑, 자기 이름을 따서 장학재단법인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게 만들면 소유권은 이렇게 넘어가는, 만약에 갑이 생전처분으로 그런 것 때문에 어떻게 돼요? 그래요. 이렇게 되죠. 여기에 재단법인을 설립 등기하는 때, 재단법인 설립 등기를 하면 바로 여기에 있는 소유권이, 여기 있는 소유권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 소유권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등기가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에 있는 갑명의의 등기는 아직 그대로 남아있죠. 이렇게. 소유권은 갑 다시인 재단법인한테 와 있어요. 이렇게. 왜? 설립 등기하면 법인이 성립하게 되고 성립한 시점에 소유권이 여기 와 있다는 거잖아. 소유권은 여기 와 있지만 등기부에 등기는 아직 이전 등기를 하지 않았으니까 설립자인 갑의 소유자라고 등기가 돼 있겠죠. 이렇게. 갑 소유자라고 등기부에 등기돼 있다 이 말이야. 자, 그런데 만약에 말이죠. 여기서는 if입니다. if. 만약, 만약, 만약에 제삼자 병이라는 사람이 이 건물을 사고 싶어요. 오십억을 주고. 그래서 만약에 병이 아직 갑 다시 재단법인한테로 등기 전하지 아니한 상태에서 이 등기부를 보니까 갑이 소유자로 돼 있잖아. 등기 상에. 그러니까 이 병이라는 사람이 갑한테 갔어요. 이 건물 오십억에 내가 살 테니까 내한테 주시오. 이렇게 했어요. 파시오 했어요. 자, 이때 갑은요, 안 판다, 못 판다 하면 돼요. 왜냐하면 이 소유권은 여기 갑 다시 재단법인인 거지 자기 소유물이 아니니까 나가 못, 못 팝니다 하면 되는데, 만약에 대금을 오십억 받으면서 이 갑이라는 사람이 소유권 등기를 여기한테 갑, 아, 병한테 넘겨줘 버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매매 계약을 통해서 갑이 자기 가지고 있는 소유권 등기를 병한테로 소유권 등기를 이렇게 이전해주면 어떻게 되냐. 왜냐하면 이때 병이라는 사람은 당연히요, 등기부상에 갑이 소유자 되어 있으니까 등기부상에. 그래서 갑한테 가서 내가 사겠습니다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원래는 갑은 내가 못 팝니다 해야 되는 거야. 자기 것이 아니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등기부에 갑이 소유자 되어 있으니까 자기가 팔아버리면 어떻게 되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아가서 대금을 받고 소유권 등기를 이렇게 넘겨줘 버리면, 그러면 당연히요, 건물 소유권 한 개에 대해서 등기부에는 병이 소유자 돼 있고, 그 다음에 사십팔 조 규정에 의하면 갑이 소유자 돼 있는 거잖아요. 보세요. 여기에 여기에 있는 갑이 소유, 병이 소유권을 갖고 있다고 표시되어 있고, 여기에 요거는 사십팔 조에 따라서 갑이 소유자 등, 사유자가 그런 거예요. 갑다시가. 그러면 과연 이 건물의 소유권은 병이 소유권을 취득하는 것이냐, 아니면 여기에는 갑다시 재단법인이 소유권을 취득했다고 해야 될 것이냐라는 문제가 이 두 사람 사이에 발생한다 이 말이에요. 이 두 사람 사이에. 이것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 하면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재단법인과 제삼자 사이에, 사이에 소유권 주장이다. 자, 이 두 사람 사이에 재단법인이 소유자냐, 제삼자, 요 제삼자, 등기를 갖춘 제삼자입니다. 이 등기를 갖춘 제삼자 사이에 과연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냐 이 말이죠. 소유권 귀속 주체는 누가 주장할 수 있냐 이 말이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 민법에는 아무런 규정이 없어서 여기에 판례가 있다는 거예요. 이 판례는 이렇게 했어요. 기준을. 재단법인과 제삼자 사이에 누가 당의 재단법인 목적이 된, 재단법인의 목적이 되어 있는 당의 부동산의 소유권은 등기를 갖춘 자만이 소유권을 취득한다, 주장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이렇게 판단했다는 거예요. 우리 민법이. 판례가 판례가 등기를 갖춘 자가 소유권을 취득한 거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 사례에서는 병이 병이 소유권을 취득했다라고 주장할 수가 있다 이 말이지. 그래서 병이 소유권을 취득했다. 이래 됩니다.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하는 것이 판례 태도다라는 것을 꼭 알아두셔야 돼요. 이 부분을 꼭 알아두셔야 돼요. 이 부분. 네? 이것을 우리 교재에는 백이십삼 페이지에 제일 밑에 동그라미 사 번에 있죠. 거기에 보시면 자, 먼저 판례는 특수한 이론을 전개하고 있다 하면서 출연자, 이 설립자입니다. 출연자인 설립자와 법인, 재단법인 사이에서는 등기 없이도 출연 부동산의 법인 설립과 동시에 법인에 귀속한다. 즉 법인이 소유자다. 그러나 제삼자에 대한 관계에 있어서는 이 말은 뭐냐면 출연자가 아니라 이때는 재단법인과 제삼자 사이에 그 출연 재산의 귀속에 관한 원칙에 따른 것은 등기를 갖추어야 소유권을 인정받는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판례 태도라는 거야.
따라서 이 구체적 사례에서는 병과 갑 다시 재단법인 사이에서는 병이 소유권 등기를 갖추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병이 소유권을 취득했다라고 해석할 수밖에 없고, 재단법인은 소유권자라고 제삼자인 병한테는 주장할 수 없다 이 말이야. 자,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십니다. 자, 그 다음에 백이십사 페이지에 정관의 보충인데요. 정관의 보충은 사단법인의 경우는 자율적 법인이니까 사원총회에 모여서 구성원들이 그 사단법인의 정관을 보충하면 돼요. 따라서 여기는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자유롭게 자율적 법인으로서의 재단, 사단법인은 구성원 단체, 즉 사원총회를 통해서 보충할 수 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재단법인의 정관 보충입니다. 설립 과정에서 정관을 반드시 필요적 기재사항을 다 기재해야 되는데 설립자가 정관의 필요적 기재사항을 모두 정하지 못하고 사망해버렸어요. 그러면 그 재단법인은 설립할 수 없느냐? 여기 대해서 일정한 절차에 따라서 정관을 보충해가지고 그 재단법인을 설립시켜 주자. 이게 그렇게 함으로써 설립자의 진의대로 당의 재단법인을 설립하는 것이 온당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법 사십사 조에서요, 재단법인의 정관 보충이라는 절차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일단요, 재단법인의 설립자가 명칭, 사무소 소재지 또는 이사 임면 방법을 정하지 아니하고 사망한 때만 설, 여기에 보충할 수 있어요. 명칭, 사무소 소재지, 그리고 이사 임면에 관한 사항, 여기에 정한 것이 없을 때 이때 일정한 절차에 따라서 정관을 보충할 수 있는데, 이때는요, 누가 보충하느냐? 법원이 보충합니다. 법원. 그러면 법원은요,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누구의 청구를 받아요. 청구. 그러면 이때 청구하는 사람은 바로 이해관계인 검사가 법원에다가 청구하면 법원이 이것을 보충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해관계인 검사의 청구에 의하여 법원이 정관을 보충하여 재단법인의 설립을 허용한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그 내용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중요 사항이 아닌 명칭, 사무소 소재지, 그리고 이사 임면에 관한 사항을 설립자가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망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을 이해관계인이나 검사가 법원에 청구하면 그 법원이 그 내용을 보충해서 정관을 만들어서 어, 당의 재단법인을 설정, 어, 설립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요. 정관 보충해서 정관을 만들었으니까 주무관청의 허가를 받아서 설립등기 거치면 재단법인이 사단법인이 다 만들어지겠죠? 음. 자, 이렇게 재단법인, 사단법인이 법인이 만들어지면 법인은 능력을 갖습니다. 그렇죠? 이 능력에 관해서요. 법인 의제설에서는 원칙적으로 부정한다 했죠? 능력을, 그죠? 부정한다. 그런데 법인 실제설에서는요. 실제설에서는 원칙적으로 인정한다. 이렇게 했어요. 그죠? 이게 학설의 견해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 민법상으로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법인 실제설에 근거해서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민법상의 사람의 능력, 사람의 능력에는 권리 능력이 있고요. 의사 능력이 있죠. 그리고 행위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의사 능력과 같은 내용으로서 정신 능력인 책임 능력이 있습니다. 이 책임 능력은 곧 불법행위 책임 능력이죠. 불법행위에 관한 능력이에요. 불법행위를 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 말이죠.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이다 이거죠. 그건 정신능력입니다. 이거는 정신능력. 자, 이 세 가지의 능력을 각각 또 공부를 해야겠죠. 자연인에서 권리능력, 의사능력, 행위능력 했듯이. 자, 원칙적으로요. 여기에 특징이 뭐냐? 법인의 능력의 특징은 권리 능력이 제한되는 일정한 제한을 통해서 권리 능력을 인정하게 되면 그 능력 범위 내에서 권리 능력 범위 내에서 의사 능력을 갖게 되고 행위 능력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게 이제 특징이죠. 법인의 권리 능력이 정해지면, 일정한 범위로 정해지면 그 범위 안에서 의사 능력도 갖게 되고 행위 능력도 갖게 된다. 이렇게 정합니다. 그럼 여기서요, 권리 능력은 어떻게 정해지느냐라는 것이에요. 법인의 권리 능력은 우리 민법에 세 가지의 제한 하에서 법인의 권리 능력이 인정됩니다. 자, 그것은 여러분 교재 백이십육 페이지에 있죠. 법인의 권리 능력. 거기에 보면 일. 성질에 의한 제한, 이. 법규에 의한 제한, 삼. 정관에 정해진 목적에 의한 제한. 이 세 가지 제한 범위 안에서 권리 능력이 정해진다 이 말이에요. 첫 번째, 성질에 의한 제한이란 것은 권리의 성질이 아예 법인이 가질 수 없는 권리가 있다 이거예요. 예컨대 예를 들면 상속권이란 것은 상속권, 이 상속권은 자연인에서만 인정될 수 있는 상속이죠. 그래서 상속권은 법인에서는 아예 인정될 수 없는 성질이다 이 말이에요. 이런 예를 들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성질에 의해서 권리능력이 이렇게 정해진다. 두 번째는요, 법률 규정에 의한, 법규에 의한 제한입니다. 뭐 법률에 의한 제한해도 좋겠죠. 법률에 의한 제한. 여기도 예를 들면 우리 민법의 명문 규정에 의해서 예를 들어 놓은 게 있어요. 예, 어떤 거냐면 청산법인의 경우는 청산의 목적 범위 내에서 권리 의무의 주체가 된다 이렇게 놨어요. 그러면 청산법인은 모든 권리 의무, 이 범위의 모든 권리 의무를 다 갖는 게 아니라 청산의 목적이 딱 제한되기 때문에 그 범위 안에서만 권리 의무를 가져라 이거죠. 이게 바로 우리 민법에 있는 법률에 의한 제한입니다. 청산법인의 예죠. 청산법인은 그 청산의 목적 범위 내에서만 권리 의무 주체가 된다 이렇게 제한했다는 거죠. 이게 바로 법률에 의한 제한. 세 번째는요, 정관에 있는 목적이 있죠. 이 목적에 의한 제한이 있습니다. 목적. 왜냐하면 법인은 그 목적 범위 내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질에 의한 제한, 법규에 의한 제한, 목적에 의한 제한, 이게 바로 법인의 권리능력의 범위입니다. 이 범위 안에서만 인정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때 목적에 의한 제한에 이 목적을 해석할 때에서는 해석, 이것은 넓게 해석하는 방법이 있고 좁게 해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넓게 해석하는 방법은 정관에 정해져 있는 목적을 위반되지 않는다면 모든 행위를 할 수 있다 해서 넓게 해석하는 거죠. 목적에 위반되지 않는다면 할 수 있다. 광의설로 해석할 수 있죠. 반면에 좁게 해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목적이라는 요 범위를 좁게 해석하는 것. 그게 뭐냐면 정관에 정해져 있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범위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위한 범위 내에서만 권리 의무의 주체가 된다. 이렇게 정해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뭐예요? 협의설, 좁게 해석한다. 협의설. 이렇게 두 가지 나눌 수 있어요. 학자들은 광의설을 취합니다. 그 목적에 위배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다 할 수 있다. 다 할 수 있으니까 뭐야? 권리능력 다 갖는다 이거죠. 그에 반해서 협의설, 이것은 판례가 취하는 태도입니다. 즉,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범위 내에서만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요. 따라서 협의설, 필요한 범위 내, 이게 필요한 범위 내.
이렇게 해석하고 있다. 필요한 범위 내에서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그 범위 안에서만 해라. 이렇게 하고 있죠. 자, 목적의 범위 결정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권리의 이러한 제한된 범위 안에서 권리 능력을 갖게 되면 바로 그 범위 안에서 의사능력도 행사할 수 있고 행위능력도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이때 의사능력이나 행위능력은 그러면 구체적으로 누가 의사결정하고 구체적으로 누가 의사를 결정하고 누가 행위를 하는가, 행위의 주체가 되는가, 이런 질문이 있겠죠. 누가 하느냐, 누가. 요 대답은요, 바로 법인의 대표기관이, 대표자요. 법인의 대표기관, 보통 이사죠. 이사, 이사 등. 이 대표기관이 구체적으로 의사결정을 하고 구체적으로 행위를 하게 된다. 이렇게 했죠. 즉 대표기관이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 그것은 곧 법인이 의사결정 기관, 결정한 것이고, 법인이 행위를 하게 되면 그것이 곧 법인의 행위다, 이 말이죠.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대표기관이 의사결정과 대표기관이 행위의 주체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이것이 곧 뭐라고? 법인의 의사이며 동시에 법인의 행위다. 이렇게. 자, 이런 내용으로 우리는 정리해 두면 되겠다. 그것이 백이십칠 페이지에 가면 법인의 행위 능력에 가면 의제설에서는 부정한다, 실제에서는 당연히 인정한다. 이때 법인의 대표기관은 구체적으로 법인의 대표기관 스스로가 의사결정하는 것이 곧 법인의 의사결정이요. 대표기관의 스스로의 행위가 곧 법인의 행위다. 그게 동그라미 일 번과 동그라미 이 번 제일 밑에 있죠. 그런 내용이다. 그래서 그걸 구체적으로 백이십팔 페이지에 보시면 일어났죠. 양갈로 삼 번 법인의 행위 능력 범위는 이거죠. 이거 법인의 행위 능력 범위는 바로 권리 능력에 인정되는 범위가 곧 행위 능력 범위다. 그래서 행위 능력 범위는 권리 능력의 범위와 일치한다. 이렇게 했죠. 그것을 구체적으로 하는 사람은 대표기관이 행위를 하게 되면 그것이 곧 법인의 행위로 간주된다. 그게 바로 곧 법인의 행위다, 이 말이지. 자, 이렇게 해서 법인의 능력 세 가지요. 권리능력, 의사능력, 행위능력. 그리고 이 중에 권리능력을 범위를 정하는 방법은 성질에 의한 제한, 법규에 의한, 법률에 대한 제한, 그 다음에 목적에 의한 제한, 이 내용으로서 권리능력이 정해진다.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요, 법인의 불법행위 능력인데 이것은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어, 떼서 어, 우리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죠. 수고했습니다.